안녕하세요, 현태입니다. 오늘은 보충제 네 개 좀 해볼게요. 예, 우선 저는 헬스 일 년차 때 단백질 보충제만 먹었었고요. 이 년차까지 먹다가 삼 년차에는 끊었습니다. 예, 왜 끊었냐? 단백질 보충제 솔직히 단백질 잘 챙겨 먹을 필요가 없어요. 어, 저는 삼 년차 때는 닭가슴살만 좀 많이 먹었었고요. 어, 닭가슴살 거의 뭐 일 킬로그램까지 먹었기 때문에 굳이 보충제는 어, 먹을 필요 없다. 어, 그리고 보충제 자체가 좀 비싸기도 하고, 그리고 저는 그 먹으면은 뭔가 몸에 여드름 같은 게 좀 올라와서 어, 이거 언젠가는 끊어낸다 해서 바로 끊었었죠. 어, 그리고 보충제는 종류가 많잖아요. 어, 단백질 말고 뭐 아르기닌, 뭐 비씨에이에이, 뭐 부스터, 어, 뭐 게이너, 뭐 마카, 어, 뭐 크레아틴, 뭐 이런 것도 있잖아요. 예. 그래서 전 그 중에는 어, 부스터는 제가 이 년차 때만 먹어봤는데 어, 한참 먹다가 끊은 이유가 있었어요. 어, 왜 끊었냐면은 제가 유튜브 컨텐츠 할 때 <laughs> 어, 부스터 열 스쿱 먹고 운동 어떻게 될까 이거 찍었었거든요. 어, 제가 그때 노일스 열 스쿱 먹었는데 그때 정말 뒤집 뻔했거든요. 예, 새벽에 잠을 자는데 일단 깼어요. 속이 너무 안 좋아서 속이 메스껍고 막 토할 것 같고 심지어 구토 많이 했어요. 그리고 이제 설사 많이 하고, 어, 그리고 여기 심장이 막 두근두근대 바운스 바운스하게, 어, 막 심지어 진짜 쿵쿵 막 뛰어요 그냥. 어, 어, 이러니까 와, 진짜 죽겠는 거야. 머리는 진짜 깨지듯이 아프고. 그래서 아, 이거 실려갈 수도 있겠다. 근데 뭐 어떻게든 이제 뭐 잘 버텨가지고 끈기로 어떻게든 자니까 또 괜찮게 하더라고요. 어, 그래서 그날 진짜 몸이 너무 안 좋은 상태로 출근했었지. 그때로 내가 부스터 안 먹겠다 해서 바로 끊었어요. 어, 그리고 제가 또 먹었던 게 비씨에이에이. 어, 비씨에이에이는 좀 오랫동안 먹었죠. 어, 작년까지 먹었으니까. 음, 지금은 아무것도 안 먹습니다. 예, 일단은. 비씨에이에이는 다이어트 할 때 뭔가 도움이 많이 됐었어요. 어, 왜냐면은 일단 비씨에이에이가 맛있기도 했고, 이음료처럼. 그리고 그거를 먹을 때 안 먹을 때 차이가 있었어. 어, 먹으면 확실히 운동 퍼포먼스가 향상되고 뭔가 근육이 빨리 안 지치고 오랫동안 버티는 느낌? 음, 먹으면 또 이제 힘도 나는 것 같고, 어, 그래서 퍼포먼스로 좀 향상이 돼서, 어, 그거는 좀 많이 먹었죠. 어, 다이어트 의존도 많이 했고, 음. 그렇게 이제 다이어트를 하는데 머리카락이 점차 빠지기 시작하더라고요. 어, 다이어트 초창기는 괜찮은데 다이어트 중반기에서 시작해서 이제 다이어트가 가속화될수록 내 머리카락도 가속화되듯이 빠지기 시작하는 거야. 그래서 이게 왜 그런가 했는데 이게 뭐 대회 준비한 사람이거나 뭐 아니면 바디프로필 찍을 때 다이어트를 극심하게 하면은 이게 머리카락이 잘 빠진다 하더라고요. 어, 그래서 이거 뭐 피할 수 없는 운명인가 생각했지. 어, 생각적으로 이제 부족한 것도 있고, 그리고 이제 뭐 스트레스, 그리고 이제 체지방 낮을수록 당연히 빠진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케이, 이건 뭐 어쩔 수 없는 운명, 운명이니까 어, 일단은 다이어트 끝나고 나서 어, bulk up 할 때 몸에 좋은 것도 먹고 맛있는 거 먹고 영양을 좀 잘 챙겨주자 이렇게 생각했었죠. 그래서 일단 다이어트가 끝나고 나서 제가 운동도 좀 쉬었어요. 한 달 정도를. 예, 왜냐면은 제가 백신을 안 맞아서 어, 헬스장 못 갔거든. 헬스장 있어 갈 수 있잖아요. 그래서 운동 한 달 쉬면서 그냥 이것저것 맛있는 거 먹고 몸에 좋은 것도 먹고 스트레스 안 받으니까 갑자기 이제 탈모가 없어지더라고. 어, 머리카락이 다시 사-, 자라기 시작해요. 어, 빼곡하게. 어, 그래서 탈모가 없어졌어 진짜. 풍수했단 말이야. 그래서 아, 이게 약간 일시적인 효과였구나. 그러면서 이제 제가 백신도 맞고 어, 이제 헬스장 갈 때 됐어. 헬스장 갈 때 되니까 뭔가 이번에는 좀 이제 mass up 하고 싶은 거예요. 예, 아무래도 다이어트를 빡 뺐으니까 좀 많이 키우고 싶다 몸을. 어, 그래서 뭔가 이제 몸을 키우고 싶어서 뭔가 좀 색다른 걸 좀 하고 싶었어. 그래서 단백질 보충제를 오랜만에 먹어볼까? 어, 생각을 해서 어, 단백질 보충제 사고 어, 십 킬로그램짜리 마이프로틴 거 딸기 맛, 스트로베리 맛 그거 사고, 그리고 운동 퍼포먼스 향상을 위해서 부스터를 먹어볼까 해서 부스터를 어떤 거 먹을까 하다가 센 거 못 먹겠고 약간 마일드한 걸 먹어야겠다 해서 이제 씨포 부스터를 제가 딱 선택을 해서 예, 그것도 먹었는데 확실히 어, 퍼포먼스가 향상되더라고요. 어, 맛도 있고 씨포 부스터가. 그래서 그거를 이제 단백질 보충제를 먹고 부스터도 먹고 한 달 동안 그렇게 먹으면서 운동했거든요. 근데 머리카락이 빠지기 시작하는 거야 또. 어, 계속 빠져 머리카락이. 어, 그래서 여기가 어느 순간 비어 보이더라고. 정수리 쪽이, 이쪽 라인이. 그래서 아, 이거는 어떤 문제냐. 지금 내가 다이어트 하는 것도 아니고 잘 챙겨 먹고 있는데 그 영양적으로도 아, 혹시 내가 오랜만에 운동을 빡세게 하니까 남성호르몬이 급격하게 올라와서 빠지는 건가 생각을 해봤어요. 예. 근데 이게 뭐 한 달 차도 아니고 두 달 차도 이러니까 호르몬 문제는 아닌 것 같고, 아, 뭘까 하다가 우연히 유튜브 알고리즘 영상이 떴어. 크레아틴과 탈모 상관관계. 그걸 보니까 크레아틴은 탈모에 영향을 줄 수 있다. 어, 크레아틴 먹으면 탈모가 될 수 있다. 이런 식의 영상이었거든요. 그래서 어, 나 근데 크레아틴 안 먹는데 하면서 씨포를 봤는데 크레아틴 일 그램이 함유가 돼 있는 거야. 아, 이거구나. 크레아틴 들어있어서 빠진 것 같구나. 바로 그때 폐기 처분. 어, 씨포 부스터 빠이빠이 하면서 넌 절대 내가 안 먹는다. 어, 탈모빔 빠이 했지. 근데 안 먹, 안 먹고 있는데도 빠져 계속. 아, 그럼 씨포 부스터 문제가 아닌가? 해서 혹시 단백질 보충제? 그래서 이제 인터넷 검색해봤는데 이것도 단백질 보충제도 빠질 수 있다 하더라고. 어, 많이 먹으면 탈모 나타날 수 있다. 그래서 일단 아, 단백질 보충제 일단 꺼져. 어, 너도 이제 잘 가. 어, 십 킬로그램짜리 이렇게 처박았어 그냥. 그것도 안 먹고. 그리고 혹여나 또 비씨에이까지도 영향있지 않을까 해서 검색해봤는데 아니나 다를까 연구가 있더라고. 비씨에이도 먹으면 빠질 수 있다. 어, 물론 이제 단백질 보충제에 비해 덜하지만은 이것도 빠질 수 있다 하더라고. 그래서 바로 너도 빠이빠이 했죠. 어, 그래서 현재는 아예 안 먹고 있고, 어, 근데 안 먹다 보니까 또 자라요. 신기하게. 어, 머리가 자라고 있어. 어, 이제 그걸 느꼈고, 일단은 그리고 탈모약 같은 경우에는 다이어트 할 때도 먹었어요. 어, 작년 봄부터 먹었고, 탈모 먹으면서도 다이어트 하니까 빠지긴 빠지더라고요. 어, 근데 이제 한창 운동도 안 하고 자 챙겨 먹었을 땐 다시 이제 탈모가 없어지고 풍성해졌고, 어, 근데 이제 보충제 먹으니까 다시 또 빠지고, 어, 또 안 먹으니까 또 괜찮아지고 머리가 자라고 있고. 그래서 아 일단 보충제 안 먹기로 했고, 그 다음에 제가 일단은 하나 더 추가한 게 바르는 약. 탈모약도 바르는 게 있더라고요. 저 몰랐는데 미녹시딜이라고 그것까지 추가했는데, 어 이게 약간 먹는 탈모약과 바르는 약 미녹시딜을 약간 같이 써주다 보니까 시너지가 났는지 어, 머리카락이 갑자기 급하게 자라고 있어요, 진짜로. 예. 그래서 원래는 여기가 그냥 이렇게 하면 다 보였단 말이죠. 어, 여기가? 근데 지금은 그렇게 막 심하게 보이지 않잖아요. 물론 지금 보이긴 하는데 원래 진짜 심하게 이게, 이게 다 보였어요. 근데 지금은 좀 채웠단 말이에요. 여기에 좀 바르고 있거든요. 바르는 약도. 그리고 이제 앞머리, 앞머리 라인도 조금씩 발라주고 있어요. 왜냐면 앞머리가 갈라지고 숱이 없어서. 그래서 이제 삼 일차인데 이거를 오랫동안 이제 복용을 하면은 어, 많이 좋아지지 않을까 싶고요. 어, 그래서 저는 일단 탈모에 안 좋은 것들을 안 하고 있다, 다. 어, 부끄럽지만 이제 금욕적인 생활도 있고, 하고 있고요. 어, 예. 약간 이제 그걸 많이 할수록 어, 그것도 이제 탈모가 생길 수 있다 해서 금욕적인 생활과 또 깨끗한 식단, 어, 또 영양제 잘 챙겨 먹고, 어, 또 탈모약 먹고 바르고, 어, 보충제 안 먹고 이러니까 뭔가 요즘 좀 잘하는 것 같아요. 어, 그래서 탈모기가 조금 있으신 분들은 바로 일단은 뭐 약부터 복용해 보시고, 그래도 빠진다 싶으면은 혹시 뭐 보충제를 이용하고 있다 그럼 그것도 끊어 보시고, 일단 무조건 스트레스 받으면 안 되고, 어, 그리고 영양제 챙겨 먹고 이것저것 다 해봐야 돼요. 예, 저는 추천드립니다. 아, 물론 내 표시이긴 한데. 그리고 탈모가 없으신 분들은 예방적으로 탈모약 정도 먹었으면 좋겠어, 솔직히 나는. 어, 저도요 이십 대 초반 때 장발했던 사람이에요. 스물한 살 때 예수를 했단 말이에요, 이렇게까지. 제가 그때 당시에 탈모를 생각했을까요? 절대는 아니었어. 내가 뭐 탈모에 머리가 이렇게, 이렇게 긴데. 근데 제가 이십 대 후반 되니까 탈모가 생기잖아요. 예, 초반과 중반, 후반 다 다르다니까. 그래서 초반 때 먹어놓으면은 빠질 일이 없어. 약간 탈모가 얘가 예방책에서 먹는 거예요. 안 빠지게 더 이상. 그래서 나는 이십 대 초반 남자 형님들한테는 예방적으로 그냥 먹었으면 좋겠어, 탈모약을. 어, 그리고 이제 탈모 있으신 형님들은 어, 진짜 우리 성공해서 어, 모발이식까지 합시다. 어, 돈 많으면 저 무조건 모발이식 할 거예요. 이게 탈모가 있고 없고의 차이가 너무 커요. 어, 남자 머리빨이고 하잖아요, 진짜로. 머리가 비면은 진짜 얼굴도 비게 보인다니까? 얼굴이 못생겨져요. 요즘 느낌입니다, 제가. 예, 제가 머리카락을 빼고 했어도 포스트 김우민 됐을 텐데. <clears throat> 예, 아무튼 보충제가 탈모 영향을 줄 수 있다, 저의 의견이었고요. 어, 뭐 아닌 것 같다 싶은 분들은 예, 보충제 그냥 드시면 돼요. 예, 그냥 이건 나의 내피소이기 때문에. 예. 하지만 탈모약은 챙겨 먹었으면 좋겠다. 예, 이상입니다. 이상 머다리가 되고 있는 현태였습니다.